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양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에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사람들은 대개 기다리는 것을 참 힘들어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기다리는 이유를 모를 때에 가장 힘들어합니다. 왜 아직인지 설명이 없고 언제까지인지 기약이 없고 상황은 변하지 않는데 계속해서 기도만 해야 될 때, 그때 우리는 마음속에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하나님, 혹시 제가 지금 잘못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제가 지금 멈춰 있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믿음입니까? 등의 생각들을 하는 것이죠. 어, 새벽에 하는 기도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사실은 마음속 질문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쩌면 조금은 낯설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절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 사역적으로 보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중요한 순간에 의외로 멈춰서 계십니다. 그리고 이 장면 속에는 지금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믿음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하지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이 말씀은 아무 설명 없이 시작됩니다. 배경 설명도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읽어보면 낯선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갈릴리에 계십니다. 갈릴리는 변두리고 사람도 적고 영향력도 제한적입니다. 반면에 유대 예루살렘은 종교의 중심지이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이며 말 한마디가 금방 퍼지는 장소입니다.
사역만 놓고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것이 아니라 유대 예루살렘에 계셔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셨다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상황이 두려워서 숨어 계시는 것도 아닙니다. 준비가 덜 되어서 미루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의 이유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계시는데 그 이유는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습니다. 기회가 보이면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길이 열리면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바로 단정합니다. 그래서 속도를 줄이기보다는 오히려 더 빨리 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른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열린 문 앞에서도 멈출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가능하다는 이유만으로 움직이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항상 전진이 아니라 멈춤도 순종이 될 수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의 형제들이 등장합니다. 형제들이 예수님께 말을 하는데 이 말은 솔직히 틀린 말도 아닙니다. 어떤 말이냐? 여기서 이러고 계시지 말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예루살렘으로 가세요. 거기에 가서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정말, 정말 현실적인 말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아주 잘 짜여진 브랜딩 전략이었고 마케팅 관점에서는 완벽한 제안이었습니다. 타이밍도 맞고 장소도 맞고 기회도 좋은 시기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장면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자란 형제들, 어쩌면 예수님의 삶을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삶을 이해는 했지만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신뢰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성공의 타이밍은 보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보지 못했던 것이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준이 분명해집니다. 믿음은 합리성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또한 다수의 동의로 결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거절의 말씀이 아닙니다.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다르다라는 선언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할 수 있으면 지금 해라. 지금이 아니면 늦는다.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할 수 있느냐를 먼저 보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먼저 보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때가 맞느냐라는 것이죠. 믿음이 깊어진다라는 것은 능력이 많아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회가 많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 깊어진다라는 것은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 말할 수 있는데 침묵하는 것, 나설 수 있는데 물러서는 것. 이것은 단순한 지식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믿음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인데요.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세상은 자기 기준에 맞춰 움직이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기준을 흔드는 사람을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미움을 받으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진실을 말하셨기 때문입니다. 죄를 죄라고 하셨고 회개를 요구하셨고 하나님의 기준을 붙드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도, 사람들의 환호에 맞춰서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움직이셨던 것이죠. 마지막 장면은 참 조용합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사람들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 갈릴리에 남으셨습니다. 기다리는 자리는 늘 조용하고 늘 외롭습니다. 남들은 다 가는 것 같은데 나만 멈춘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멈춤이 아니라 깊은 순종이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는 이런 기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 제 생각이 앞서 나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시간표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빨리 응답받는 믿음보다 정확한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주시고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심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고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지만 부활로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다림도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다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새벽 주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무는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기를 원하지 않으셔서 이 아침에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함으로 이 하루를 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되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서 주신 것처럼 간절히 빌고 소망하옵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때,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때에 움직이기보다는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때로는 기다림으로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때에 맞춰 움직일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여서 세상의 소리를 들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분주하여 하나님보다 앞서거나 기도보다 앞서거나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때에 발맞춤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 되어지도록 주님 이 아침에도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더입혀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입혀 주시옵소서. 지난 백이십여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 가음정교회가 부흥성장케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끼리만 좋은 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있으므로 이 지역이 복을 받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 가운데 죽어가는 수많은 심령들이 주께로 돌아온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마지막 시대에 구원의 방주의 역할들을 제대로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를 더입혀 주시옵소서. 특별히 백이십 주년 기념으로 진해 분립교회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지원자를 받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립교회가 시작이 될 것인데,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입혀 주셔서 지원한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한 뜻을 세워 하나님의 교회를 잘 일궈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 이상의 것들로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보내는 사람들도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보내는 교회나 가는 교회나 함께 시너지 효과가 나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목장교회의 정체성으로 불러주시고 지금까지 목장교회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 이제 또 분립교회를 인하여서 또 목장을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목자를 지원받고 또 새롭게 목장을 개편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 일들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흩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힘이 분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가 되어지게 하시고 더 모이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우리 교회가 도약하는 계기가 되어지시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기간 목자로 수고한 종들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그들의 수고와 섬김을 통하여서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부흥성장한 것을 믿으며 또한 그것을 바라보며 그들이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목자들의 앞선 목자들의 수고로 인하여 지금까지 부흥했음을 믿으며 또 지금까지 목자로 활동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많이 목자로 지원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데 동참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오늘은 화요 중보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이 기도 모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냥 습관적으로 모이는 기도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기도하는 모든 제목 제목들마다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부터 십여 명의 우리 성도들이 신약 성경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사온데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더입혀 주시고 그 말씀이 살아 움직여 우리의 모든 심령들을 움직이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닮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오전에 우리 교역자들은 한국교회 미래 목회 솔루션이라는 세미나에 참여하게 되어집니다. 갈수록 급변하고 있는 시대 가운데 어떻게 전략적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은혜로 이 교회를 이끌고 나가야 될지 또 세미나를 통해서 배울 때에 많은 도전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좋은 인사이트를 얻게 하여 주셔서 교회에 잘 적응하여 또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또 잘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더입혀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병상 가운데 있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알모로 투병하고 있거나 또 노환으로 또 병상 가운데 있거나 또 뜻하지 않은 또 사고로 인하여서 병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심령들을 찾아가 주시고 또 그들에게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창조의 모습으로 온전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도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며 그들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경제적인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또 자녀의 문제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우리는 그들의 사정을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아시는 분이시오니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유일한 문제의 해결 책임을 구하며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우리의 마음과 소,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께 간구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역사의 시간, 회복의 시간이 되어지도록 우리 가운데 마음껏 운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가시기 바랍니다.